안녕하세요. 이슈포럼입니다. 하루가 무섭게 치솟는 물가. 국밥 한 그릇도 만 원이 넘어가는 시대. 정작 중요한 내 월급만큼은 오르지 않아 생활 자체가 힘든 요즘인데요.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를 보면 나 빼고 다 잘 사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각종 허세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보이는 허세 탑쓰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골프는 필드 한번 나가는데 삼십만 원 정도가 듭니다. 필드에 한번 나가서 여벌의 옷을 챙겨 갈아입으며 여러 번 필드에 나온 척 사진을 찍는 행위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고 가는 차비와 식대 그리고 허세를 부리기 위해 골프를 치기 때문에 고가의 골프웨어 등을 합치면 필드 한번 나갈 때마다 백만 원 정도의 금액이 발생합니다. 가장 중요한 골프채는 당근에서 이백만 원 정도로 중고 세팅이 가능합니다. 중고로 사는 이유는 물론 저렴한 가격도 있지만 조금의 사용감이 있어야 오래전부터 골프를 쳐왔다를 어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렇게 골프를 오래전부터 쳐왔고 필드에도 많이 나가지만 골린이 해시태그를 걸어 허세가 아닌 척하는 행동이 포인트입니다. 오래전부터 있어온 허세라 이제는 이십 대 플러스 외제차 조합은 카푸어로 판명하기 시작하여 조금은 명성이 떨어진 허세 부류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무적 논리, 좋은 차를 타야 성공할 수 있다. 대출을 많이 해놓으면 대출을 갚기 위해 일을 열심히 한다. 어릴 때 이런 차 못타면 언제 타보냐 등의 무적의 논리를 아직까지 이기기 힘듭니다. 그리고 골프의 유행으로 필드까지 가는 도중 외제차 핸들 사진을 찍기에 제격이어서 수요는 끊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카푸어는 그들만의 끈끈함이 있어 오픈톡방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서로서로 힘을 얻기 때문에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게 아니구나 착각하게 됩니다. 치솟는 집값과 남녀 갈등으로 인한 결혼 및 출산 기피 현상이 많이 생겨 나에게 투자하자라는 생각을 가진 이십 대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민국 평균 올리기의 한 모 톡톡히한 오마카세입니다. 보통 엔트리급 오마카세를 이용해보신 분들은 많을 텐데요. 가성비가 좋아 오마카세를 부담없이 경험해보기 좋고 특별한 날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미들급 오마카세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디너 기준 주류와 함께하면 일 인당 최소 십오만 원 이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런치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가격이 두 배 정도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또 가격이 비싼 건 알아서 가게 입장부터 퇴장까지의 모든 과정을 사진으로 찍어 기록을 남기는데요. 중간부터는 사진을 찍는 건지 음식을 먹는 건지 모를 정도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셰프님이 설명해준 음식의 설명을 핸드폰에 적어놓고 사진도 찍고 해야 하기 때문에 온 촉각이 곤두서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전쟁 같은 식사 시간이 끝나면 이 지친 마음을 감성 카페로 가서 위로해주기로 합니다.
커피 및 디저트 주문을 완료하고 앉기 전 매장 내외부 사진을 찍기 시작합니다. 그 후 디저트가 나오면 디저트 사진까지 찍고 비로소 한숨을 돌립니다. 찍었던 사진을 하나씩 돌려보며 대강의 사진 선별 작업을 진행합니다. 집에 돌아와 에스엔에스 업로드를 구상하기 시작합니다. 해시태그는 너무 많으면 짜쳐 보여 묻어난 척 두세 개의 해시태그만 쓰기로 결정합니다. 이렇듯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됨으로써 남에게 내가 어떻게 사는지 자랑하는 행위가 유행 아닌 유행으로 번지고 있는데요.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